안녕하세요. 신탈TV 구독자 여러분, 박초록 기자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소라 타임머신을 타고 1992년 10월 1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뿅!
아이고, 10월이라서 저의 옷차림이 조금 덥고 어울리지 않게 느껴집니다. 아, 저기 계십니다. 가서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어마어마한 첫째 부활의 영생을 놓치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안녕하세요. 첫째 부활, 육체 변화 영생은 누가 하는 것인가요?
12지파, 각 지파 1만 2천씩 14만 4천 알곡 신앙인들을 모두 추수하면 이루어집니다.
14만 4천이 모두 추수되면 첫째 부활 육체가 변화하고 영생하게 된다는 말씀이군요.
맞습니다. 유한한 사람의 몸이 변화되어 살아서 영생하는 신령한 몸으로 변화됩니다.
와, 사람이 영생한다니 믿어지지가 않네요. 영생하는 이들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사단 마귀의 손아귀에 들어간 이 변질된 지구촌 세상을 다시 예수님과 함께 회복합니다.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하며 사단 마귀에게 빼앗긴 지구를 되찾고 후에는 사단 마귀를 완전히 잡아 가두는 일을 합니다.
네, 일 후 첫째 부활 후에 셀 수 없는 흰무리가 몰려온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들은 누구이고 역할은 무엇인가요?
14만 4천에게로 나와 육체 변화 영생이 이루어진 사람들입니다.
4천 첫째 부활 후에 말씀하신 셀 수 없는 흰무리는 누구를 뜻하고 어떤 일을 맡게 되나요?
셀 수 없는 흰무리도 하나님과 예수님 그리고 14만 4천 제사장들과 하나 되어 하나님을 섬기며 같은 일을
셀 수 없는 흰옷 입은 큰 무리는 큰 환난 가운데서 나오는 자들이라 하였는데 이 큰 환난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의 추수밭에서 종교 세상에서 일어나는 큰 바람 환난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 8절에 하나님의 불심판은 정말 불로 태우시는 심판인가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2장 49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말씀하셨습니다. 불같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음행의 포도주 주석 비진리로 무너진 바벨론을 말씀의 불로 사르는 불심판입니다.
네, 그렇.